안녕, 다람냥이다람. 오늘 해볼 것은 슬라임 덕후의 기상천외한 생각, 손을 슬라임으로 만들어버리기 입니다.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손을 슬라임으로 만든다기보다는 이 손을 슬라임 속에다가 그냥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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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뜨려 보려고. 짜잔, 안녕. 이 장갑 속에 슬라임을 왕창 넣고 장갑을 끼면 어떤 느낌일까? 이런 쓸데없는 실험은 언니가 다 할게. 우리 토리들은 영상 보는 걸로 만족하기 약속. 우리 토리들의 손은 소중하니까 슬라임을 넣어봅시다. 삥꾸삥꾸 슬라임. 일부러 흐름성이 좋은 슬라임을 준비했어.
이거를 뒤집은 다음에 슬라임을
왕창 부어. 부어. 들어가라 들어가라.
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
한 통 다 넣어볼까? 얍 얍. 자, 이 상태에서 이거 손가락 끝 마디마디 요 끝에까지, 손가락 끝까지 슬라임이 다 침투할 수 있도록 쫙쫙쫙쫙쫙쫙쫙. 어머 손님, 제가 손가락 마사지를 좀 해드릴게요. 어머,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나 보다. 이렇게 손가락 끝에 슬라임이 잘 안 흐르네요. 슬라임들이 잘 흐를 수 있게 자, 경락 마사지를 해줍시다. 뻑뻑뻑뻑뻑뻑뻑뻑뻑뻑뻑뻑뻑. 아, 이거 느낌 좋은데? 어, <laughs> 재밌어. 약간 애끔일 때 만지면 좋을 것 같은데? 우리 토리들 이거 알아? 이거 손가락 이거 이거 이렇게 착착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짝짝짝짝 해가지고 손목을 이렇게 꽉 잡고 착착착착착 한 다음에 자, 나이만큼 손을 접었다 펼쳤다 해보세요.
착착착착착착착.
<laughs> 이 다음에 슈 하면은 전기 오르는 거. 요즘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려나? 라떼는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오른손에는 이걸 하고 왼손에는 짜잔, 치즈문 넣어야지. 왼손도 손가락 마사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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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. 좋았어. 고고고고고고고고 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 투입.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. 어, 느낌 이상해. <laughs> 잠깐만. 우와, 이거 슬라임 만질 때랑은 느낌이 좀 다른 느낌인데. 와, 빰빰 빠라밤. 으악! 아, 이상해. 찐득찐득. 으, 이렇게 손을 넣고 고무줄을 가지고 묶어줍니다. 묶어. 한 번 더. 오오오, 고무줄. 오, 무서워. 으, 무서워. 으, 으, 무서워. 으, 으, 으. 고무줄 너무 무서워. <laughs> 이거 봐. 슬라임 장갑 완성. 푹푹 푹푹. 와, 이거 봐. 와, <laughs> 쿠션감 너무 좋은데? <laughs> 이거 봐. 이거 너무 재밌다. 아, 와, 와, 너무 신기해. <laughs> 주먹, 주먹 사이즈 봐. 짜잔, 슬라임 손. 왼손도 넣어야지. 아, 느낌 너무 이상하다. 아, 축축해. 들어갑니다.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. 어, 이건 더 이상해. <laughs> 치젤본. 으, 으, 고무줄 고무줄. 아, 근데 이거 내가 지금 잠깐만, 이거 고무줄 이거 할 수 있을까? 아이, 아이, 고무줄 잠깐만. 어, 됐어 됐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으아, 치젤본 손도 완성. 이거 봐. 아, 지금 느낌 너무 이상해. 주먹을 한번 꽉 쥐어볼게. 꽉. <laughs> 여기 터지려 그런다. 빵빵빵빵빵빵. 내 주먹은 지금 뭐랄까 불주먹까진 아니지만 슬라임 주먹. 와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렇게 칠 때마다 여기가 뭔가 출렁출렁출렁 출렁출렁출렁출렁. 박수. 언니는 평소에 슬라임을 많이 만지잖아. 근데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이야. 아, 뭔가 느낌이 너무 이상해. 으. 아, 확실히 치제몬은 뭔가 찹찹해. 약간 좀 더 차갑고 뭔가 좀 더 끈적끈적한 느낌? 오른손은 지금 손이 그냥 장갑과 슬라임과 아주 그냥 딱 붙어버렸어. 오, 처음엔 느낌 이상했는데 계속 있다 보니까 뭔가 <laughs> 이 상태로 플레잉을 한번 해볼까? 뚜껑을 열어봅시다. 얍! 아, 이거 뚜껑 안 열려. 아, 잠깐만. 아! 아! 아, 이거 터졌어. <laughs> 손가락 터져버려. 아, 안돼. 아, 아, 이걸 진작에 이걸 뚜껑을 열어놓고 이거를 했었어야지. 다람냥 정신 차리라고. 이거 지금 뚜껑이 안 열려. 다른 다른 치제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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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봐. 아, 얘도 또, 아, 이거 손 다 뚫렸네. 이거 큰일 났네. 엉망진창이야. 아, 어떡해. 뚜껑이 열리는 클라우드 슬라임 먼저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라우드 슬라임 나와주세요. 잠깐만, 지금 슬라임이 <laughs> 치즈해보니 지금 줄줄 새고 있거든 지금. 아, 오늘도 진짜 엉망진창이야. 아랑곳하지 않고 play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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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ing. 콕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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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 쫙 쫙. 오, 슬라임 손으로 슬라임 만지기 너무 새로운데? 쭉. 오, 이거 향도 너무 좋다. 뭔가 좋은 섬유유연제 냄새가 나. 아, <laughs> 잠깐만. 근데 문제는 여기 지금 고무줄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꽉 조아놔서 여기가 아파 지금. <laughs> 빨리 빼야겠다. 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손으로 터트려서 이걸 착 착 이야 꽉 눌러. 어, 여기 터졌다. 여기 터졌어 지금. 한 번 더 힘을 꽉. <laughs> 여기 터졌다. 아, 난리 났어. 살려줘. 아우, 빨리 벗자. 어우, 이야. 와, 아, 시원하다. 와, 이야. 와, 진짜 잠깐이었는데 와, 너무 뭔가 찝찝한 느낌이. 손이 진짜 너무 어, 시원. 새 장갑에다가 얘를 넣어주고
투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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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입. 왜 안 들어가네? 아! 아 찐득해. 어, 얘 여기 녹고 있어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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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들어가라 들어가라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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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이렇게 꾸역꾸역 넣어주고 끝을 잘 묶어줍니다. 슉슉슉슉. 눈, 눈, 삼자 이 빠질 수 없는 볼터치, 볼터치. 아하, 귀여워.
안녕, 나는 슬라임 장갑이야. 애끔일 때 만지면 너무 재밌단다. 이히.
어, 말캉말캉 말캉말캉 너무 재밌다. 어, 근데 잠깐만, 이거 손에 이거 <laughs> 이거 너무 시선 강탈인데.
예. 그럼 오늘의 쓸데없는 실험은 여기까지. 안녕.
빠빠이. <laughs> 하이파이브. <laughs> 패대기. 박수. 와! 집에 굴러다니는 soothing gel을 장갑 속에 넣어주고 슉 슉슉 슉슉슉 조물조물 장갑 안쪽에 골고루 묻혀주고 손을 넣어준 다음에 으으 축축해. 오오오 고무줄을 묶어주면 슬라임에 지친 내 손을 위한 장갑팩 완성! 내 손은 소중하니까 음 촉촉해요. 안녕.